큰일 났다. 확인해보니 타이어에 펑크가 났다. 오더를 두 개나 가지고 있는데 머리가 새하얘졌다. 오늘도 상큼하게 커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한다. 이곳은 집 근처에 있는 슈퍼라서 한 번씩 이용하곤 했는데 사장님께서 어느 날 내 채널을 구독하고 계시다며 댓글을 남겨주셨다. 오더 잡는 시간에 인사라도 할 겸 들렀는데 사장님이 안 계셨다. 사장님 왔다 갑니다. 오늘의 첫 오더는 중랑구 신내동에서 하남시 망월동으로 가는 일이다. 금액은 17,000원, 품목은 휴대폰이다. 먼저 물건을 픽업하러 왔다.
네, 수고하세요. 네.
엄마, 엄마, 엉덩이가.
뜨거!
오늘 분명히 비가 온다고 해서 옷도 조금 두껍게 입고 챙겨온 것들도 많은데 비는커녕 햇빛이 너무 강했다. 이런 날씨에 바이크를 조금이라도 세워뒀다가 다시 앉으면 엉덩이가 익어버릴 것 같이 뜨겁다. 이게 다 구라청 때문.
안녕하세요. 다온 모바일 맞나요? 수고하세요.
같이 가져올 마땅한 일거리가 없어서 딱총으로 하남에 도착했다. 주차를 해놓은 건물 바로 1층에 미용실이 보였다. 짬을 내서 이발을 하기로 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커트 돼요? 네.
이발을 못한 지가 벌써 2개월이 넘었다. 덥수룩한 머리를 보고 마눌님이 꼭 거지색 너무 지저분하다고 해서 생각난 김에 잘랐다. 멀끔하이 3개월은 젊어진 것 같다. 하남시 덕풍동에서 송파구 방이동으로 가는 오더를 잡았다. 금액은 13,000원, 품목은 남자는 서류다.
남자는 서류지.
다시 한번 말하지만 남자는 서류다. 이동하는 길에 하남시 하산곡동에서 성남시 판교동으로 가는 오더를 추가로 잡았다. 금액은 23,000원, 품목은 마늘이다.
안녕하세요. 판교 가는 거 픽업하러 왔습니다. 23,000원 선불 있네요. 여기 입금은 지금 좀 바로 부탁드릴게요. 바로 해주셔야 되는데 안 그러면 출발을 안 합니다, 사장님. 바로 좀 부탁드릴게요. 그건 다른 분들이고요. <laughs> 원래는 바로 주셔야 되는 게. 예, 지금 어떻게 바로 보내주세요. 수고하세요. 나는 출발 안 하지.
죄송하지만 입금을 안 해주시면 저는 진짜로 출발을 안 합니다. 사실 이렇게까지 하는 나도 내키지는 않지만 실제로 15,000원짜리 일을 했는데 10,000원으로 안 깎아주면 입금을 안 해준다는 손놈도 있었고 며칠 있다 여러 번 연락 끝에 겨우 받아낸 적도 많아서 스트레스를 미연에 방지하고자 이제는 배째라고 한다.
오케이, 입금 됐다. 감사합니다.
약 10분 후에 밖으로 몇 번 왔다 갔다 하시더니 눈을 몇 번 마주치고 나서 입금을 해주셨다. 그래도 감사합니다. 하남시 광암동에서 성남시 수정구로 가는 오더를 추가로 잡았다. 금액은 19,000원, 품목은 대박스다.
예. 예, 알겠습니다.
픽업 완료. 하남시 상사창동에서 광주시 태전동으로 가는 오더도 잡았다. 금액은 25,000원, 품목은 똥집, 아니 공사자재다.
사장님, 저기, 예, 예.
픽업 완료.
엄마 엉덩이가.
아, 뜨거워.
진짜 오토바이를 다시 탈 때마다 엉덩이가 뜨거워서 죽는 줄 알았다. 이게 다 구라청 때문. 처음에 잡은 송파구 방이동 일을 완료하고 가락동에서 광주시 도척면으로 가는 일을 잡았다. 금액은 25,000원, 품목은 소박스다.
안녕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수고하세요.
이 일은 오더창에 도착지까지의 거리도 안 나와 있었지만 그냥 경기도 광주로 가는 거라서 낼름 잡았는데 낼름 낚여버렸다. 내비를 쳐보니 25,000원으로 갈만한 거리가 아니었다. 칼질을 오지게 해드셨나 보다. 많이 드시고 부자 되십시오. 박스 크기도 애매해서 묶어놓은 끈을 풀고서 다시 묶었다. 뭐 그래도 끈 묶기 하나는 자신 있.
야야야. 에헤이.
이게 다 칼질 해드시는 사장놈과 구라청 때문. 성남시로 가는 오더 3건을 모두 완료하고 먼저 광주시 태전동에 도착했다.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23km 여기서? 야, 40km를 넘게 나오는 거를 25,000원에 올렸네? 아, 모르고 잡았네.
광주시 태전동에서 출발해도 광주시 유정리까지 23km가 나왔다. 잘 알고 있는 곤지암보다 더 아래에 위치한 완벽한 외지였다. 보고 있습니까, 사장놈? 꼭 부자 되십시오.
사장님 본인 맞으세요? 예, 수고하세요.
보시다시피 이런 개똥 칼질 오더도 마지막까지 친절하게 처리했습니다. 저에게 주는 선물로 그쪽 사무실 오더 좀 안 보이게 저는 블랙 처리 좀 해주십시오. 토악질 나옵니다. 서울 복귀 오더로 용인시 모현읍에서 성동구 성수동으로 가는 오더를 잡았다. 금액은 35,000원. 픽업지가 20km나 되는 먼 거리였지만 너무 깊숙이 들어와 버렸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동했다. 그래도 가는 길이 너무 이뻤고 특히 풀내음이 정말 좋아서 기분까지 상쾌해졌다. 운이 좋게도 픽업지와 가까운 곳에서 강남구 역삼동으로 가는 오더도 잡았다. 금액은 30,000원.
아, 비가 많이 오는데?
픽업을 하러 가는 길에 갑자기 비가 쏟아졌다. 역시 세계 최고의 정확도를 자랑하는 대한민국 기상청이다. 사랑합니다, 기상청.
천둥치네.
천둥 번개까지 치는 걸 예측해냈다. 한국인인 게 너무 자랑스럽다. 오더 두 개를 모두 픽업하고 서울로 가는 길에 비가 장대처럼 쏟아졌다. 피로도를 줄이려고 장착한 롱스크린에 빗물이 시야를 가려서 정말이지 앞이 하나도 안 보였다. 운전하는 것 자체가 너무 위험해서 한참을 달린 후에야 발견한 갓길에 차를 세우고 급한 대로 롱스크린을 닦았다. 성남쯤 도착했을 때부터 바이크가 이상했다. 방지턱을 넘거나 맨홀을 지날 때면 아래쪽 카울이 자꾸 땅에 끄이는 소리가 났다. 큰일 났다. 확인해보니 타이어에 펑크가 났다. 오더를 두 개나 가지고 있는데 머리가 새하얘졌다. 오더 처리는 물론이고 집에도 못 가게 생겼다. 이게 다 칼질 해드시는 사장놈들 때문. 타이어 상태가 가까운 센터에나 겨우 갈 수 있는 수준이었다. 그래도 1km 거리에 센터가 있었다. 하지만 시간이 애매해서 제발 문이 열려있기만을 바래야 했다. 살면서 이렇게 누군가를 간절히 불러본 적이 없었다. 다행히도 문이 열려 있었고 정비를 봐주셨다. 펑크가 크게 났는지 지렁이 하나를 꽂아도 바람이 계속 샜다. 타이어를 갈고 싶었지만 오더 때문에 임시방편으로 지렁이를 하나 더 꼽았다. 이렇게 지렁이 두 개를 꽂아버리면 구멍난 면적이 넓어져서 이 타이어는 무조건 교체를 해야 한다. 그래도 일처리가 우선이라 어쩔 수 없었다. 오늘 열심히 번 돈은 내일 타이어를 가는 곳에 소중히 써야겠다. 우여곡절 끝에 서울에 올라왔는데 서울은 비가 그친 상태였다. 다시 정비를 하고 마지막 두 건의 오더도 잘 마무리했다. 오전 11시부터 오후 8시까지 수수료 23%를 제한 오늘의 순수입은 15만 5천원. 칼질 오더 낚시질과 타이어 펑크의 악재가 겹치지 않았다면 분명히 이 수입보다는 많이 벌었을 거라는 생각도 들었지만 원래부터 내 일이 아니었겠거니 하고 다시 생각을 하니까 마음이 편해졌다. 오히려 이렇게 집까지 무사히 복귀할 수 있었던 게 행운이라는 생각도 들었다. 사실 생각해보면 원래부터 내 것인 것은 세상에 아무것도 없는 것 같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나에게 내일이라는 희망은 언제나 기다리고 있다는 거다. 왠지 내일은 더 좋은 일이 생길 것 같다.